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정말 대부분의 유튜버분들 영상에 들어가는 효과에 사용되고 있는 모션 브이에프엑스의 mBundle Vlogger 플러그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유튜브를 비롯해서 다양한 영상을 생산 소비하는 시대가 된 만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 이제는 개개인 모두가 단순히 영상을 촬영하고 공유하는 것을 넘어서 편집을 통해서 스토리텔링이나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유튜브를 시작하거나 좀 괜찮은 영상을 편집하려고 보면 너무나 많은 것들을 공부해야 하고 작업해야 하기 때문에 불과 몇 분짜리 영상을 만드는데 수일이 걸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효과를 정말 손쉽게 구현할 수 있는 플러그인이 있다면 엄청난 시간을 절약해주고 또 누구든지 최신의 트렌디한 디자인을 적용한 멋진 영상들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특정 소프트웨어 안에서 추가로 설치해서 사용하는 프로그램 내의 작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플러그인은 애플의 맥 시리즈에서만 구동되고 있는 영상 제작 툴이죠. 파이널 컷 프로에서 다양한 영상 효과를 손쉽게 만들어주는 플러그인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나도 유튜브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으로 여러 가지를 알아보시면서 그중 영상 편집에 관한 프로그램을 알아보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프리미어 프로, 파이널 컷 프로, 베가스 프로, 다빈치 리졸브 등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전문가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으로 불가능이 없을 정도로 다양한 기능들과 수많은 그래픽 효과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중급자분들이 사용하기에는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 비교적 쉽게 사용하면서 결과는 프로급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 바로 파이널 컷 프로죠. 파이널 컷 프로의 최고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무한한 효과를 쉽게 적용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참고로 파이널 컷 프로는 최근 애플에서 구십 일간 무료 체험을 할 수 있는 버전을 열어주어서 아직 파이널 컷 프로가 없으신 분들께서는 추가 정보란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를 고려하신 분들께서는 파이널 컷 프로만 구매하시면 미국 웹사이트에서는 이백구십구 달러 구십구 센트, 한국 웹사이트에서는 한화 삼십육만 구천 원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쉽게 선택하기는 어려운 가격입니다. 하지만 Education Store를 이용하시면 파이널 컷 프로, 로직 프로, 모션, 컴프레서, 메인스테이지까지 모두 번들로 백구십구 달러 구십구 센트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 프로그램 사용에 어떠한 제약도 없습니다. Education Store 이용 자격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꼭 Education Store에서 번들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시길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파이널 컷 프로에 사용할 수 있는 플러그인이나 템플릿을 만드는 회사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주로 이용하는 회사는 MotionVFX, Pixel Film Studio, 르노에프엑스의 세 개의 회사의 플러그인이나 템플릿을 즐겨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우선 세 개 회사 제품들이 모두 직관적으로 쉽고 빠른 적용이 가능하고 정말 다양한 효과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 개 회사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플러그인은 단연 모션 브이에프엑스인데요. 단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플러그인당 칠십에서 팔십 달러로 가격이 조금 비싼 편입니다. 게다가 보통 할인을 하면 오 퍼센트 정도 할인하는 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장점은 프로그램 오류가 없고 가장 빠른 인코딩 시간을 자랑하기 때문에 동일한 효과를 가진 플러그인이 있다고 하면 결국에는 모션 브이에프엑스에서 주로 구매를 하게 됩니다. 모션 브이에프엑스에서는 자체 클라우드 프로그램인 mInstaller로 앞서 구매한 모든 플러그인과 라이선스도 너무 쉽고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를 가보시면 정말 다양한 플러그인들이 많이 있고 또 플러그인을 통해서 응용 사용할 수 있는 영상을 프리뷰할 수 있어서 본인이 필요한 효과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 모션 브이에프엑스에서는 유튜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모아서 mBundle Vlogger라는 번들 플러그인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유튜버분들에게 필수로 요구되는 효과들을 모아놓은 mTuber와 엠튜버 투, 제품 판매에 꼭 필요한 효과와 테마를 모아놓은 mTag, 효과적인 설명과 다양한 bullet point를 사용할 수 있는 mFeatures, 깔끔한 영상 인트로와 전환에 사용되는 mIntro, auto tracking으로 가장 유명하죠. 모카사의 강력한 tracking 엔진으로 구동되는 mPointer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매를 하면 바로 메일이 도착하고 전용 클라우드 관리 앱인 mInstaller를 설치하면 바로 설치를 시작합니다. 이때 Final Cut Pro는 완전히 꺼두셔야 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Final Cut Pro를 켜고 확인을 해봅니다. Final Cut Pro 창의 왼쪽 브라우저 위에 있는 Titles and Generators sidebar를 눌러보시면 본인이 구매하신 플러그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저도 LunaFX, MotionVFX, Pixel Film Studio사의 제품을 주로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치한 제품 중에서 아무래도 관심이 가장 많을 것 같은 엠튜버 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테고리를 보면 다섯 가지의 백그라운드, 열 가지의 엔딩 씬, 다섯 가지의 아이콘, 로고 애니메이션 열 가지, 열한 가지의 포인터, 소셜미디어 아이콘 다섯 가지, 구독 신청 애니메이션 열 가지, 타이틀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준비한 영상을 타임라인에 가지고 와서 배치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필요한 효과를 드래그 다운 해주면 됩니다. 요즘에 이런 백그라운드를 사용하는 채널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간단하게 타임라인 맨 앞에 배치를 해주고 길이를 조정해서 적절한 시간을 맞춰주고 오른쪽 inspector 창 위에 title inspector를 눌러주시면 애니메이션 효과를 비롯해서 배경색 등을 새롭게 변경해서 완전히 새로운 배경으로 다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배경이 다섯 개가 있지만 사실 응용해서 사용하면 무수히 많은 배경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상 마무리에 가서 엔딩 장면 연출할 효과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역시 드래그 다운으로 가지고 와서 길이를 조정해서 시간을 맞춰줍니다. 오른쪽에는 중요한 메시지나 tagline 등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왼쪽에 drop zone에는 관련 영상이나 사진을 넣어서 구독자분들이 다음 영상을 쉽게 볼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좋아요를 상징하는 아이콘을 쉽게 넣을 수도 있고 크기와 위치도 직관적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정말 많이 사용하는 효과죠. 구독 신청 효과를 마지막에 넣어주면 아무래도 사용하지 않는 것보다 높은 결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는 정말 많은 유튜버분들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자주 보셨을 것 같습니다. 역시 inspector 창에서 구독 신청 영문도 한글로 바꿀 수 있고 서체도 바꿀 수 있습니다. 색상 크기, 위치도 너무 쉽고 직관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이 조금 식상하면 새롭게 lower third bar를 넣어주는 것도 깔끔하고 좋아 보입니다. 이 역시 inspector 창에서 다양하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백그라운드를 넣어준 첫 화면에 간단한 타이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한글로 바꾸고 서체 변경이 가능합니다. 애니메이션 효과도 inspector 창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간단한 포인터를 넣어주는 것도 시각적으로 효과가 매우 큽니다. 자, 돋보기 효과를 넣어서 중요한 순간 등을 강조하는 포인트로 사용하기도 무척 빠르고 쉽습니다. 탁 터지는 것 같은 버스트 효과도 넣어보고 색상도 바꾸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엠튜버에 포함된 효과는 아니지만 이 효과를 쓰지 않은 유튜버는 거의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바로 만화 강조선인데요. 이건 mFreezeFrameComic이라는 플러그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색상, 위치, 강조선 굵기 등 모든 것이 조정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 효과의 경우에는 애플 모션에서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간단하면서 또 무엇보다 빠른 인코딩 시간을 보장하는 게 바로 모션 브이에프엑스의 플러그인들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모션 브이에프엑스의 플러그인은 단연 번들 제품인 mBundle Vlogger와 mBundle Film입니다. 정말 필요한 플러그인들을 잘 묶어놓았고 mBundle Vlogger의 경우 원래 가격은 오백구십삼 달러인데 오십 퍼센트 번들 할인으로 해서 이백구십구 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추가 할인을 더해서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탭 공지로 확인하신 분들께서는 이미 확인을 하셨겠지만 원래 할인 행사가 사월 육일 마감이었는데 아주 다행스럽게도 사월 육일자로 사월 말까지 연장이 되었습니다. 할인 코드는 추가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제공되는 아주 유용한 플러그인들도 많이 있으니 확인을 하시고 꼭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루트나인 채널 구독과 알림 신청을 하시면 어디에서도 찾기 어려운 정보들을 정말 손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